관우의 비밀. 요거는 비밀 기사가 옛날에도 있었는데 새로 생겼습니다.
Non più tra i farfalloni amoroso.
새로 나온 비밀이죠. 적 하수인이 삼 이상의 준 피해를 준 후에 그 하수인을 처치합니다. 너무 싫고.
새 거나 마찬가지라고.
얘도 뭐야? 요그님 맙소사. 일단 기다려. 요거는 수호자랑 같이 발라야 돼요. 아! 저거에 요거 했, 했어야 되는데. 아. 꽃게 기수? 한 번 더. Good. 요 말도 안 되네. 이거 지금 정규에서는 어떤 평가 받는지 모르겠는데 오코에 갑자기 삼삼짜리가 무더기로 나오고 그게 죽으면 원래 비밀로 돌아가. 필드 잡는데 확실히 좋은 것 같아. 자, 오 될 때까지 기다리죠 이거. 왔다. Come on. <laughs> 그 다음에 이거 다 죽이면은 죽일라고 지부를 쓸라 그러는데 이게 하필이면 맙소사. 이게 여기에 버프 주는 거면 나한테 나한테. 그리고 관우의 감사함.
자네에게 감사를 표하네.
대단한데? 이번엔 네가 이겼어.